안녕하세요. 역류억제기 공부 사십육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산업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 메이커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기술이 공개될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님이 생전에 찾고 싶어한 기술일 것입니다. 세계 시장을 석권할 수 있는 자동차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 꿈과 야망을 가졌지만 임원진들 어떻게 했습니까? 방법을 찾아내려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세상을 크게 봅니다. 하지만 머슴들은 자기 영역 안에서만 봅니다. 도전을 하지 않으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인생을 걸고 도전을 합니다. 자, 그렇게 도전한 결과 오십 퍼센트의 기술 적용했을 때 얼마만큼의 효과가 나오느냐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토요타에서 만든 하이브리드 자동차 자연흡기 차량입니다. 출력은 백칠십팔 마력. 여기서 연비를 한번 보세요. 복합연비 십오 점 일에서 십육 점 일입니다. 도심 십오 점 사에서 십칠 점 일, 고속주행에서 십사 점 칠에서 십오 점 일입니다. 자, 그러면 기아 소렌토 하이브리드를 보세요. 여기서 싱글 터보입니다. 출력은 백팔십 마력입니다. 연비 복합 십삼 점 이에서 십오 점 삼, 도심은 십사에서 십육 점 삼, 고속은 십이 점 삼에서 십사 점 이입니다. 이 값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이브리드를 하면 모두 다 연비가 높다, 최고 연비가 나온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산업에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재용 회장님 선친의 꿈과 야망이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확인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차 한잔하러 오세요. 올바른 기술을 찾는 것도 능력입니다.
자동차 회사 만들면 세계시장 석권할 수 있습니다. 해서 소렌토 하이브리드의 역류 억제기 흡기만 장착하고 실험한 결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기술로 놀라지 마세요. 실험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흡기 역류 억제기 적용 실험 결과 마무리가 되면 또 흡기와 배기에 함께해서 실험을 진행할 것이고, 이렇게 실험 결과를 공개하고 나면 자동차 산업 판도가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만큼 큰 기술이 나타났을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분명히 제안을 했습니다. 제안을 했는데 삼성과 현대그룹의 제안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저는 욕을 들을 이유는 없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국내 기업에 먼저 제안을 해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칠월부터는 외국 기업에 제안해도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해서 해외 기업과 상담을 추진하기 위해서 움직일 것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 흡기 역류 억제기를 장착했는데 연비가 이십육 점 오입니다. 어떻습니까? 토요타 자동차의 하이브리드, 기아 소렌토 하이브리드, 그 연비와는 비교가 되지 않지요. 그러면 이 기술이 백 퍼센트 들어가 있느냐? 아니다. 오십 퍼센트만 적용한 것이다. 그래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식 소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역류억제기 흡기 적용하고 엔진 성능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자, 제일 왼쪽 사진 계기판을 보세요. 이 사진은 서울 중랑구 면목동에서 인천 주안 칠 동까지 운행거리와 연비입니다 했는데, 계기판에 나타난 것은 주행거리 오십육 점 칠, 운행시간 한 시간 삼십오 분, 연비 이십오 점 삼, 주행 가능거리 구백팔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복합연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밀리는 구간이 많았어요. 해서 여기서는 거리 육십오 점 육, 시간 두 시간 칠 분, 연비 이십삼 점 칠, 주행 가능거리 구백팔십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번 봅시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십칠 일 가득 주유하고 운행 기록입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했는데 주유가 아직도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왼쪽에 주행 가능 거리 구백팔십이보다는 많이 줄었죠. 하지만 그래도 잔여 연료량이 백 퍼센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자동차 엔진에 관심이 있고 연비에 관심이 있다면 뭔가 한 대 맞은 느낌이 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기술을 절반만 적용한 겁니다. 자, 이 내용을 보고도 판단이 안 서면 경험과 지식이 부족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 실험이 어떻게 진행됐느냐 한번 보시자는 거죠. 주유한 것 오월 이십칠일 날 주유를 했습니다. 뭐 통행료 낸 것도 있고 제일 밑에 보시면 대창이라서 기름을 주유한 건데 삼십육 점 삼 리터를 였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칠일 날 일정표가 나와 있습니다. 주행거리 일 킬로미터, 주행거리 삼 킬로미터, 주행거리 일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최대 속도, 평균 속도 이런 부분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월 이십팔일 오른쪽에 보시면 주행거리 삼 킬로미터, 주행거리 오십육 킬로미터, 주행거리 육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시는 분은 공학도입니다. 유체역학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동호회를 운영해 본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 가운데 자동차에 대해서 많이 아신다고 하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일정표까지 공개가 되는 것은 뭡니까? 최대 속도, 평균 속도, 시동 방치 시간, 운행 시간, 주행거리 이런 부분을 투명하게 공개한 상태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가 이십육 점 오 킬로미터 나왔다는 것을 백데이터로 제시한 것입니다. 엔지니어는 이런 부분 올바른 기술을 하면 실험을 끝까지 해줍니다. 왜? 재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 이전에 사천에 계신 이승경님은 렉스턴 스포츠 하이탑에 역류억제기를 장착하고 지금 칠 개월째 실험을 계속 해주고 계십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느냐예요.
기술 방향이 맞으면 엔지니어들은 즐깁니다. 남들이 느낄 수 없는 행복감, 그 첫 단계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재밌거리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자동차 메이커 내부에 있는 연구진들은 온실 안의 화초입니다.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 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장점이 있죠. 따뜻하죠. 배부르죠. 그런데 야생에 있는 사람들은 보호받지 않습니다. 온실 밖에 있는 사람은 자연과 부딪히면서 세상 풍파를 맞으면서 기술 개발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단단합니다. 자, 자본가가 엔지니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 머슴살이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본가가 엔지니어를 잡을 수 없습니다. 동등한 입장에서 만나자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엔지니어는요, 자존감이 있습니다. 해서 절대 돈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만큼 알려드렸는데 이 내용은 절반의 기술입니다. 흡기 하나만 장착할 것입니다. 그러면 배기에 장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큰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